서후티비의 고서예요. 오늘은 이 기지를 잠그지 않고 보고 있으면은 뺏어가지 않으면은 친추해서 시크릿을 선물해 줄 거고, 가져가면은 뭐 제 브레인롯들은 날아가는 거죠. 지금부터 이제 부서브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부서브로 왔는데 훔치는 사람들이 있을지 한번 멀리서 한번 봐볼게요. 일단 여기 숨어서 일단 한 명 대기 탔고 바로 가져가. 그리고 바로 가져가네요. 한 번 때려줄게요. 그리고 벌써 날라갔네. 일단 한 마리 날라갔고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자마자 바로 일단 날라갔네요. 지금 이 녀석들은 저거 제 위력을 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얘를 좀 그러면 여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. 저 사람 거를 아직은 안 훔치고 있네요. 그러면 한번 어떻게 되는지 일단 하나는 알았고, 어떻게 되는지 다른 서버로 한번 가볼게요. 뿅! 지금 들어왔거든요. 일단 조금 아까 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훔치지 않아서 좀 다른 서버로 와봤는데, 어떤 사람이 제 거를 바로 훔쳐갈지 한번 여기 구석에서 봐보겠습니다. 저기서 벌써 한번 봐보자. 때렸다, 벌써. 난리 났다, 야. 야, 난리 났다. 지금 훔치려고 다들 막 이렇게. 와. 막, 와. 이때 딴 사람 거. 근데 지금 저기 난리 났어, 지금. 주인인데 난리 났어, 저거. 뭐야. 지금 저 트릭피 트로피 한 마리 가지려고 저렇게 싸우네. 잘 싸우네요, 진짜. 와. 저거 갖고 싶어서 때리는 거지. 도와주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와, 한 명이 지금 훔치려고 하고. 훔치나요? 훔치나요? 오, 훔쳤네요. 벌써 이렇게 다 끝날 줄은 몰랐는데, 이렇게 빨리 끝나면 생각보다 빨리 엄청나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? 이거 위기 상황입니다. 이거 촬영이 시간이 좀 많이 길어야 되는데 빨리 끝날 것 같네요. 일단 어디 보자. 지금 이제 너무 빨리 끝나서 얘를 일단 해볼게요.
근데 지금 또 문제가 아까 전에 제가 들어갔다 나왔는데 벌써 한 개를 뺏겼고요. 그래도 바로 나와서 뺏기지 않았어야 되는데 아쉽게 뺏겼고, 그러면 서버 가보겠습니다. 뿅! 지금 들어왔고요. 왔는데 이제 얘를 누가 뺏어갈지 뒤에서 한번 지켜볼게요. 이거를 뺏어가지 않으면 진짜 시크릿을 줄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어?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몰랐는데 벌써 빨리 끝냈네요. 일단 이거 하고 이번에 어쩔 수 없죠 뭐. 제 거는 계속 날아가고 사람은 뺏어야지 그거 한다. 진짜 그렇네요. 어쩔 수 없죠. 일단 다음 거 하러 서버 가보겠습니다. 뿅! 이제 하려고 왔고요. 이게 아까 전에 트리피트로피가 그렇게 인기 있는지는 몰랐는데 일단 그래도 좀 많이 해야지 재밌으니까 내게 많이 없어지긴 할 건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제발 해주세요. 이번 것도 빨리 끝날 것 같거든요. 멸종 발레리나 다이아몬드랑 그냥 트랄을 늘 거긴 한데 하고 오면은 저 6분 뒤에 또 뼈다귀 저거 이거 이벤트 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차피 여기서 쟤네들 부계정 저렇게 잠수 타놔가지고 어차피 스핀은 돌릴 수 있을 거예요. 일단 서버 가보겠습니다.
뺏기지 않았겠지? 안 뺏겼네요. 가볼게요. 뿅! 지금 여기 들어왔는데 저기 쟤가 훔치고 있어서 쟤 좀 한번 때려줄게요. 네. 친구 고맙고요. 일단 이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타고 있어 줄게요. 어떤 사람들이 뺏어갈까? 두근두근. 뺏어가지 않을까? 지켜주는 사람은 절대 거의 없기 때문에. 네, 봐봐요, 봐봐요. 아니, 잠깐만. 저 때리면 이거 화면 못 보자. 아니, 저거 뭐야. 아니, 둘 다 이거 가져가. 아이고, 이거 누가. 와, 벌써 끝났나. 와, 벌써 끝났네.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. 계속, 계속 뺏긴 하는데, 그래도 구독자랑 그런 거 많이 늘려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. 이제 가보겠습니다. 뿅. 이 사람 좋겠다, 근데. 뿅. 이제 두 개만 더 할 건데 3분이 남았거든요. 이걸 지금 마지막 걸 빨리 하고 나서 얘를 이번에 해볼게요. 600K짜리. 잠깐만요. 부계정 맞아. 됐고, 이제 뭐를 훔칠 거냐면 일단 저거 3분 일단 좀 기다릴까요? 일단 뭐 할지 일단 한번. 요거 없어졌네, 이거. 요 녀석. 골드 탔구나. 그러면 이번에는 진짜 안 좋은 거.
이번에는 근데 얘는 참을 수 있지 않을까? 어차피 자리도 없으니까 얘 한번 해볼게요. 예. 지금 1분 남았어. 저걸 들어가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만 볼게요. 좀만 해볼게요. 네. 여러분들이 길어지기 때문에 뿅의 힘으로 좀 단축 좀 하겠습니다. 뿅! 이제 해볼게요. 이제 되는데 뭐가 나올까?
Extinct ballerina.
그러면 이거를 빨리 핑퐁 좀 하겠습니다. 부계정 나와서. 잠깐만.
Extinct ballerina.
빨리 사야 돼.
Extinct ballerina. Extinct ballerina. Extinct ballerina.
제발 여기에 묻어줘. 안 돼.
Extinct ballerina. Extinct ballerina.
그냥 안 묻혀준다는 거 아니야?
Extinct ballerina. Extinct ballerina. Troppi troppa trippa.
응? 잠깐만, 잠깐만, 안 돼. 아, 저거 소리 뭐야, 근데. 자연산으로 트리피트로피 쪽. 일단 얘도 나왔으니까 룰렛 일단 제발 좋은 게 나와라.
Trippi troppi troppa trippa.
얍. 네. 그럼 일단 부계정들도 다 돌려볼게요. 좀 많이 나오지. 이제 이제 그냥 그 서버로 들어가 줄게요. 일단 이거 3개 할게요. 하고 끝낼게요. 뿅. 이제 여기 들어왔는데 이걸 누가 훔칠지 여기다가 일단 트랩 좀 깔아둘게요. 2개만 더 사서 좀 더 잘 싸우라고 여기다가 함정을 모르니까 깔아둘게요. 바로 훔치자마자 바로 트랩 걸렸어요. 네. 오, 바로 거기 가는데 얘는 바로 훔쳤고 얘는 때릴 수 있게 쉽네요. 일단 이거 2마리 났는데 누가 훔쳐갈지. 걸렸어. 누가 훔쳐갈? 아, 옆에 있는 거 또 걸렸어. 내가 하는 내가 더 재밌는 것 같은데. 이 사람이 둘 다 가져갔네. 이 사람을 쉽게 때릴 수 있고 이 사람은 나가. 그래도 그냥 훔치라고. 응? 뭐야? 어디야? 네? 잠깐만요. 여기 있는데. 할게요. 지금 둘이 싸우고 있어요. 훔치려고 저거. <laughs> 둘이 싸우면서 훔치네요.
잠깐, 이거 뭐야? 응? 멈춰야겠다. 응? 당신 집. 아닌데? 누구 집이야? 내 거야. 갇혔다. 2.1일짜리 이거라도 훔치게 해주세요. 계속, 계속 때렸다가 훔쳤다가 하네. 3층에 뭐 있을까? EM이야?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꼬바. 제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